안녕하십니까. 철강TV 김홍식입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사태 세 번째로 우크라이나 사태가 중국에게 득일까 실일까 하는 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쟁이 예상보다도 지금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원자재 및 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른바 물가는 오르는데 성장은 둔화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중국은 이번 사태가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중국 경제에 도움이 되는지 혹은 악영향이 되는지, 또 철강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일이 다 그렇듯이 이번 사태 역시 중국 정부 입장에서 보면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이번 사태가 계륵이자 양날의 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측면을 살펴볼까요? 맨 첫 번째로 구매처를 잃은 러시아산 천연가스를 싸게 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올림픽 직전인 지난 2월 4일 시진핑 주석과 푸틴이 회담을 가져서 이에 대해서 합의를 했다는 이런 소문이 있고요. 두 번째는 위안화의 국제결제 시스템, 이거를 이제 우리가 CIPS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을 널리 홍보할 기회가 됐다라고 하는 거고요. 현재 이 CIPS에는 전 세계 약 1200여 개의 금융기관이 참가를 하고 있지만 거래량은 8.5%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유통되는 현금 흐름의 8.5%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직은 마이너입니다. 세 번째는 위안화 가치 상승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경기가 불확실해지고 이러면 이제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는데요. 달러는 전쟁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또 달러가 시중에 너무 많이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기축통화라는 그런 점에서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되면서 달러 가치가 지금 오르고 있죠. 아이러니하게도 일본의 엔화는 그동안의 기축통화 역할을 해왔던 일본의 엔화는 약세를 보인 반면에 위안화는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미국의 집중 견제를 분산시키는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러시아의 에너지 회사, 지금 에너지 가격을 봉쇄를 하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자금난을 겪고 있는 이런 에너지 회사를 M&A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부정적인 측면은 뭐냐? 우선 물류 문제가 이제 여전히 이제 남은 과제로 있고요. 또 두 번째로 중국도 <clears throat> 원자재와 식량 수입이 많은데 이 원자재 공급 차질, 특히 이제 석탄 같은 경우 좀 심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입 원가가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고요. 또 식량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식량도 상당량을 수입을 하고 있는데 이로 인한 물가 상승 압력이 예상됩니다. 또 네 번째로는 대외적으로 곱지 않은 시선을 꼽을 수 있는데요. 가령 이미 푸틴과 합의를 했다든가 대러시아 제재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든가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꼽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도 미온적인 태도를 핑계 삼아서 secondary 보이콧을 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철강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전체적으로는 직접적인 영향은 제한적이지만 품목별로는 영향을 받는 게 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강점탄과 스크랩, billet 요 세 품목이 문제입니다. 각각에 대해서 살펴보면 철광석은 러시아의 철광석 수출량이 적어서 큰 문제가 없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러시아의 철광석 수출이 중단되면서 국제 가격이 오르고 있죠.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전체 수요량의 60%는 장기 계약, 연단위 이렇게 장기 계약을 해서 구매를 하고 있고 40%는 이곳저곳에서 스팟 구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 스팟 구매 가격이 150달러가 넘어섰죠. 이런 점에서 좀 타격이 예상이 되고요. 강점탄은 요건 조금 심각합니다. 강점탄의 중국 수요량의 약 10에서 15% 정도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이제 계산을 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지난해 중국의 조강 생산량이 약 9억 3천만 톤이었는데 이 중에 90%가 고로를 통한 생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쇳물 1톤을 생산하는데 1.4톤 혹은 1.6톤의 철광석과 0.7톤의 강점탄이 필요한데 그렇게 계산하면 중국의 강점탄 수요는 약 5억 8,600만 톤 정도가 되고요. 여기에서 10% 정도를 수입한다고 하면 약 5,500만 톤 정도를 수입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지난해 중국의 강점탄 수입량이 얼마나 됐느냐 봤더니 5,470만 톤이었어요. 이 중에서 러시아에서 1,074만 톤, 약 20%가 조금 안 되죠. 이걸 수입을 했는데, 자, 러시아의 수출이 막히면서 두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첫 번째는 사실은 올해 강점탄 수입량을 2배로 늘리기로 했는데 이게 시간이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상당 기간 지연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문제이고, 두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강점탄 역시 스팟 구매 비중이 높은데 이 스팟 구매 가격이 무려 지금 호주산 강점탄 FOB 기준으로 톤당 660달러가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조 원가 상승 압박을 많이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자, 스크랩하고 billet을 한번 볼까요? 요 두 품목 역시 영향이 불가피한데요. 우선 이제 스크랩 가격이 지금 특히 이제 유럽, 터키 이쪽으로 해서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국제 가격이 오르면서 전기로 업체라든가 단합업체가 소재난 그러니까 구하기도 좀 힘들고요. 또 원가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니까 원가 상승 압력을 받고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상반기 동안에는 제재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지속될 것 같다. 자, 또 그러면 이제 또 하나가 billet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billet 같은 경우에는 유럽이나 동남아에서는 이미 800불을 넘었어요. 이렇게 되면 billet을 수입을 해서 제품을 만드는, 주로 이제 철근이나 뭐 선재 이런 제품을 많이 만드는데, 또 이제 협폭, 대강, 따이강이라고 하죠. 이런 열연 제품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만들던 중국 단합업체가 자연스럽게 수익성이 안 맞거나 혹은 소재를 구하지 못하니까 구조조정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몰릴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요. 제품별로 수출을 한번 좀 살펴볼까요? 수출은 아무래도 이제 러시아, 중국의 그 수출은 조금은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아요. 중국이 지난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한테 수출한 물량은 27만 톤이고요. 그래서 전체 수출량이 약 6,660만 톤 정도 되는데 0.4% 정도에 불과합니다. 수입도 양 국가로부터 수입이 527톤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출입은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오히려 저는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중국 내수 가격하고 국제 가격하고 이 갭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오히려 수출이 좀 영향을 많이 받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간접적인 영향입니다. 우리와 마찬가지로 금융 제재 및 반도체 수출 규제로 인한 수요 산업의 생산 감소, 또 이로 인한 철강재 수요 감소, 뭐 이런 것들에 좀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더 나아가서 만약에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도 secondary 보이콧을 진행을 한다 이렇게 되면 피해는 훨씬 더 커지겠죠. 그래서 사실 중국도 이에 대한 우려 때문에 올 양회에서 금년도에는 내수 확대에 중점을 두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미 공표를 했는데 그게 정말 실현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가격 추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최근에 중국 가격 추이를 한번 보면 품목별로 다소 차이는 있지만은 열연과 철근 모두 2월, 그러니까 소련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승세를 보이다가 3월 7일 이후에는 다소 꺾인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전 품목이 조금 비슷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왜 중국은 가격이 이렇게 오르지를 못하느냐? 결론적으로 중국 정부의 물가 억제 정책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 정부가 이미 양회에서도 금년도 물가를 3% 이내로 잡겠다고 이렇게 공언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재고라든가 선물 이런 시장에 대해서도 단속이나 규제를 강화하겠다라고 작년부터 벌써 하고 있죠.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격 상승의 억제 효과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 그러면 수급에는 어떤 변화를 줄 것인가? 사실은 개인적으로 중국의 수급은 이번 전쟁보다는 금년도 중국 경제가 얼마나 성장을 하느냐, 이게 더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양회에서 중국의 금년도 경제 성장률을 5.5% 이상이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고, 실업률은 5.5% 미만 이렇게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또 금년도에는 내수 중심의 정책을 펴고 내수 수요 진작을 위해서 다양한 혜택을 갖다가 세제 혜택이라든가 이런 거를 갖다 연장하거나 이렇게 부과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의 관계가 지금 악화일로를 걷고 있는 상황에서 뭐 어쩌보면 당연한 조치겠죠. 그래서 요거를 근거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조강 생산 어떻게 될 것인가인데요. 저는 금년도에도 중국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을 위한 생산량 규제는 계속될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자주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올림픽과 양회가 끝나는 3월 중순 이후에는 생산이 늘다가 하반기, 이게 10월이나 11월쯤 아마 <clears throat> 제20차 당대회가 열리는데요. 이게 가까워지면 이런 전체적인 그런 목표 달성을 위해서 다시 생산 규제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자, 내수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이거 역시도 금년도 중국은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수출보다는 내수 우선 정책을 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수가 금년도에 늘어나느냐 혹은 뭐 줄어드느냐, 지난해 수준을 보이느냐, 이게 굉장히 이제 관건이 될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잘해야 작년 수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핵심은 이제 건설 경기가 얼마나 회복이 되느냐가 이렇게 관건인데요. 중국 전체 철강재 수요에서 51% 정도가 건설 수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고로 세계 철강협회나 중국의 CCMI 같은 경우에는 금년도 철강재 내수 규모를 9억 5,900만 톤, 그래서 작년보다 0.52% 늘어날 걸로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지난해와 거의 비슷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자, 수출은 어떻게 될까요? 작년도 수출량이 6,691만 톤으로 2020년보다도 19.8%가 늘었어요. 왜 늘었느냐? 부동산 규제 때문에 수요가 위축됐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수출을 돌린 결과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금년에는 어떻게 될 거냐? 두 가지가 관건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내수가 중국 정부 호언대로 살아나느냐. 그렇게 된다고 그런다면 수출 줄이라고 한 규제에 철저히 따르겠죠. 두 번째는 해외 가격과 중국 가격과의 갭 차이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럽 같은 경우는 이미 열연이 1000달러가 넘었거든요. 근데 중국은 아직도 800달러 언더입니다. 그러면 유혹이 생기잖아요. 내수보다도 수출을 아무리 규제를 한다 하더라도 수익성이 좋은 수출을 갖다 적극 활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보면 이렇게 되면 수출량은 더 늘어날 것이다. 혹은 내수가 안 좋아지더라도 당연히 이거는 이제 수출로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겠죠. 자, 마지막으로 가격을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래프에서 보듯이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에 가파르게 오르다가 최근 하락하는 모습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 차례 올림픽이 끝나면 양회가 끝나는 3월 중순 이후부터는 생산이라든가 수요가 조금씩 늘고 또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물량보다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우크라이나 사태에 따른 원료 상승, 이로 인한 원가 상승, 뭐 물류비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먼저 오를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반기 동안에는 등락을 지금처럼 등락을 반복하면서 전체적으로는 우상향으로 갈 것이다. 그렇지만 유럽이라든가 한국처럼 이렇게 급등은 하지 못한다. 왜? 정부 규제가 있기 때문에 상승폭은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가격 트렌드는 상반기에는 높았다가 하반기가 되면 오히려 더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 14일 현재 기준으로 보면 중국의 열연 내수 가격이 톤당 790달러고요. 철근 같은 경우가 766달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상반기에 열연은 850달러에서 900달러 정도, 또 하반기 가면 800달러 미만으로 다시 하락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양회를 중심으로 금년도 중국 경제 및 철강재 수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